새하늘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이십육 일 과식과 탐식입니다. 어떤 사람이 숲속길을 가다가 발이 다쳐 전혀 움직이지 못하는 여우 한 마리를 보았습니다. 저런 상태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생각하는데 호랑이가 나타나더니 먹을 것을 전해주더랍니다. 그는 그 모습을 보고 얼른 기도를 드렸지요. 하나님, 저에게도 호랑이와 같은 누군가를 보내주세요. 그러자 하나님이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여우를 부러워하지 말고 네가 호랑이가 되어라. 음식은 단지 몸과 관련된 욕구만이 아닙니다. 몸의 허기만이 아니라 마음의 허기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기원도 먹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혹을 받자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입니다. 그처럼 음식은 물질적인 것이지만 정신적인 영역에 속합니다. 어떤 음식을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 하는 것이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말해줍니다. 먹는 것을 통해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린 사탄은 예수님에게도 같은 방식으로 다가왔습니다. 사십 일을 금식하신 예수님께 돌로 떡을 만들어 보라고 유혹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선언함으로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이 땅 어디선가 굶주리고 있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과식과 탐식을 삼가해야 합니다. 우리가 베푸는 호랑이가 되어야 합니다.